안녕하세요. 꼼지이야기 블로거 꼼지양입니다. 오늘은 지난번 짧은뜨기에 이어 한길 긴뜨기에 대한 설명을 시작할게요. 준비물은 똑같이 뜨개실과 코바늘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. 어, 오늘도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사슬코로 열 개의 코를 잡아서 한길 긴뜨기 설명을 시작할게요. 실을 잡아주시고 사슬코 열 개를 만들어줍니다. 열 개의 사슬코를 만들었고요. 한길 긴뜨기는 어, 지난번 짧은뜨기는 기둥코가 한 코, 한길 긴뜨기는 기둥코가 세 코예요. 그래서 이제 기둥코를 어, 세 코 사슬뜨기로 세워줍니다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기둥코가 세워졌고요. 한길 긴뜨기는 어, 이 기둥코를 한 코로 쳐요. 하나, 둘, 세 개의 기둥코가 요 아래 코에 이렇게 한길 긴뜨기가 되어 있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러니까 네 번째 코, 여기 바늘에 걸린 코에서 하나, 둘, 셋까지가 기둥코, 이 한길 긴뜨기 하나로 치는데 이 세 개의 사슬이 네 번째 코 사슬에 한길 긴뜨기가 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자, 그러면 한길 긴뜨기 이제 다음번 할 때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번째 이 코에 이 코에 한길 긴뜨기를 하게 됩니다. 자, 이 코고요. 한길 긴뜨기는 어, 한 길은 바늘에 감는 횟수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. 한 길이니까 한 번을 감는 거예요. 바늘에 실을 한번 감아서 감았죠. 그냥 어, 코에 찌르지 않고 바늘에 실만 한번 감아줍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번째 이 바늘을 찔러주세요. 코에 바늘을 찌르고 실을 걸어 나옵니다. 그러면 이제 바늘에 실이 세 개가 걸려 있게 되죠. 고리가 세 개가 있어요. 바늘에 실을 감아 두 개의 고리를 통과시켜 주세요. 두 개. 그리고 두 개 남았죠? 한 번 더 감아서 두 개 고리를 마저 통과시켜 주면 됩니다. 자, 이게 하나, 이게 두 번째 한길 긴뜨기예요. 한길 긴뜨기 하나, 한길 긴뜨기 두 개. 이번에 다시 한번 바늘에 실을 감아서 다음 코에 바늘을 찔러줍니다. 실을 감아서 나오고요. 실을 감아서 두 개의 고리를 통과시켜 줍니다. 한 번 더 실을 감아서 두 개의 고리를 통과시켜 주세요. 두 번에 나눠서 통과시켜 주시면 돼요. 여기 한길긴뜨기가 걸려있는 다음 코에 실을 바늘에 감아서 코를, 코에 바늘을 찔러주시고 감아서 나옵니다.
바늘에 실을 감아 두 개의 고리를 통과시켜 주시고 바늘에 실을 한 번 더 감아 나머지 두 개의 고리를 통과시켜 주세요. 한길긴뜨기 열 개가 완성되었고요. 여기에 기둥코 세 개가 한길긴뜨기 하나이기 때문에 포함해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개가 됩니다. 어, 두 번째 단을 올려볼게요. 기둥코로 첫 번째 코는 이제 키를 올려야 되니까 기둥코로 세 개 올려서 한길긴뜨기를 해주는 거예요. 이게 한길긴뜨기랑 마찬가지고요. 이제 한길긴뜨기 하나가 됐으니 이 다음 코에 바늘을 찔러 실을 걸어 나옵니다. 그리고 똑같이 세 개가 나오죠? 고리가 실을 감아서 두 개, 실을 감아서 두 개. 아홉 개 됐고요. 이번에는 이 마지막 첫 단에서 기둥코를 세웠던 코에 한길긴뜨기를 해야 되는데요. 기둥코에 하나, 둘, 세 번째 사슬, 제 윗사슬 실을 감아서 제일 윗사슬 코에 바늘을 찔러 실을 걸어 나옵니다. 실을 감아 두 개, 실을 감아 두 개. 이렇게 하면 두 번째 단 한길긴뜨기 열 개가 완성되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